오늘 저는 충청남도 서산에 나왔습니다. 제가 이곳에 온 이유는 바로 이 서산에 가성비 넘치는 회덮밥이 있다고 해서 회사랑이 찾아왔습니다. 흔히 회덮밥은 냉동 참치를 얹어주거나 활어 횟감을 약간 넣어주는 식으로 약 8,000원에서 13,000원 정도에 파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비슷한 형식의 물회도 15,000원에 이 정도 회가 들어가니까 사실 회가 그렇게 많이 들어가는 건 아니죠. 그런데 이곳은 제가 먹어본 회덮밥 중에 회가 가장 많이 들어갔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진짜 회로 덮여있는 회덮밥을 만나보러 가시죠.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 미래수산식당이라는 횟집이에요. 이곳은 사람들이 회를 먹기보다는 회덮밥을 먹으러 많이 오거든요. 그 이유는 가격 대비 말도 안 되는 양의 회가 들어간 회덮밥 때문입니다. 바로 그 회덮밥은 짠! 이 회덮밥이 12,000원이에요. 지금 이 한 접시를 보면 우리가 다른 데에서 먹는 회덮밥보다 확실히 회가 많이 들어갔다는 게 보이는데요. 제가 볼 땐 크지 않은 광어 반마리 정도가 들어간 것 같습니다. 그래도 회를 좋아해서 여러 식당 다니며 회덮밥을 먹어봤지만 이렇게 회가 많이 들은 건 처음 봅니다. 지금 이 회덮밥에는 상추와 양배추, 당근, 김, 배, 콩가루, 광어 반마리, 참기름까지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 회양은 정말 많습니다. 보통 우리가 회덮밥 먹다 보면 처음에 회를 많이 먹다가 어느 순간 보면 회가 없잖아요. 적어도 이 회덮밥에선 그럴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12,000원짜리 회덮밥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회가 미쳤네요, 진짜. 네, 우선 그냥 회덮밥 맛이에요. 근데 조금 다른 게 있다면 야채의 식감이 그렇게 두드러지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야채들이 다 잘게 썰려 있고 상추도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 않아서인지 아삭하다라는 게 느껴지지 않았어요. 그 대신에 회 자체의 질감이 정말 많이 느껴집니다. 회는 활어를 갓 잡은 건 아니고요. 영업 시작 전에 당일날 팔 광어를 미리 손질해 놓고 그걸 다 썰어서 주신다고 합니다. 한번 작업할 때 거의 20에서 30kg 정도를 손질해서 저온에 두고 주문이 들어오면 기계로 써는 게 아니고 손으로 하나하나 썰어서 나간다고 합니다. 사실 이 회덮밥이라는 음식이 생각보다 간단하잖아요. 그래서 뭐 초장을 일일이 만드는 게 아닌 이상 맛은 거의 다 비슷하다고 생각해요. 그런 와중에도 이 안에 들어간 배랑 콩가루가 이 회덮밥의 맛을 조금 더 탄탄하게 만들어준 느낌을 받았습니다. 배는 은은하면서도 부드러운 단맛을 주고 콩가루는 초고추장을 더 꾸덕하게 만들고 고소함까지 더해줘서 많은 분들이 맛있게 드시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그리고 회는 담백하고 자체의 단맛은 크게 느껴지지 않는 흔히 먹는 광어의 맛입니다. 제가 먹은 시간대가 낮 2시쯤인데도 활어스러운 쫄깃함도 남아있고 회 자체에서 불쾌함은 전혀 느껴지지 않았고요. 하지만 판매할 양을 오전에 미리 손질하다 보니까 방문 시간대에 따라 회의 질감은 차이가 있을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에도 맥주를 하나 준비했는데요. 이번 맥주는 조금 특이해요. 이름은 영의정 라거, 라거 스타일의 맥주인데요. 근데 이름이 상당히 한국적이죠? 그래서인지 이 맥주 안에는 한국스러운 재료들이 많이 들어갔는데요. 바로 인삼이 들어갔습니다. 이 인삼 향이 새콤달콤한 회덮밥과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렇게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한번 이 맥주랑 회덮밥 같이 한번 곁들여 보겠습니다. 갑자기 얘가 한방 음식이 된 것 같아요. 이 두 개 곁들여 먹는 느낌은 정말 쉽게 말하면 회덮밥에 인삼이 들어간 거예요. 그럼에도 인삼이 가지고 있는 그 쓴맛, 그 쓴맛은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맥주는 쌀을 베이스로 만들어서인지 조금 더 가볍고 깔끔한 단맛이 특징인데요. 그래서인지 꾸덕한 회덮밥을 시원하게 넘겨주고 쌀의 단맛이 끝을 단정하게 마무리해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음으로 먹을 음식은 물회. 물회예요. 가격은 15,000원. 회덮밥과는 3,000원 차이가 나잖아요. 그래서 사장님께 여쭤보니까 물회에는 회가 조금 더 많이 들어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걸 봤을 때 초장 대신 물회 육수가 들어간다고 해서 비싸다는 느낌이 아닌 광어회의 양이 가격을 정하는 기준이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야채의 구성 또한 아까의 회덮밥과 거의 비슷했고요. 네, 이 물회는 아까랑 다른 게 있다면 앞서 말한 것처럼 회가 조금 더 들어갔고요. 큰 실말이라는 일식에서 많이 쓰이는 해초, 면 같은 해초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보통 물회 하면 소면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 대신에 큰 실말이 들어가 있는 거, 이거는 꽤나 재밌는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물회는 새콤합니다. 정말 새콤해요. 단맛과 매운맛에 비해서 신맛이 아주 강해서 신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맛있게 드시겠지만 정말 많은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물회 맛이다 라는 건 살짝 의문이 들어요. 사람마다 입맛이 다르겠지만 제가 느끼기에는 신맛이 조금 덜했으면 더 맛있지 않았을까 싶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들어간 큰 실말, 큰 실말은 해초임에도 불구하고 해초 자체의 그 비릿한 향? 그게 전혀 없어요. 무로 만든 면 같은 느낌입니다. 그래서 쫄깃쫄깃하고 탱글탱글한, 쫄탱한? 면의 역할을 대신해주면서 식감도 좋고, 그리고 실제 면이 아니다 보니까 건강에도 좋고, 물회에서 이 큰 실말이 들어간 거, 이건 정말 마음에 듭니다. 이번에는 인삼 맥주랑 한번 곁들여서 맛을 볼게요. 네, 여러분들이 인삼 향에 대해서 약간 선입견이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도 있는데요. 뭐 예를 들면 어른들이 좋아하는 향이다, 아니면 너무 약재 같아 라는 생각을 갖고 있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 제가 그 생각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가벼운 맥주에 향이 첨가돼 있으니까 그냥 허브? 인삼은 쓴맛 때문에 젊은 사람에게 접근성이 떨어질 뿐이지 향만 맡으면 여느 허브처럼 향긋합니다. 단 그 향긋함이 약재와 같은 걸로 이미 익숙해져서 그 매력을 우리가 온전히 느끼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게다가 여기 있는 새콤한 음식하고 같이 먹으니까 도라지 무침? 도라지 무침 먹으면 새콤달콤한데 그 안에서 도라지의 향긋함이 올라오잖아요. 물론 도라지 향과는 다르지만 도라지 향 대신 인삼향이 나는 도라지 무침을 먹는 느낌이 연상되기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 물회에는 밥도 같이 나오는데요. 하지만 저 밥을 넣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 개인적으로 육수가 너무 새콤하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회랑 야채만 건져 먹는 게 저는 지금 더 맛있게 먹는 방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촬영 전에 부모님은 식당에서 먼저 회덮밥과 물회를 드셨는데요. 여기 반찬이 그렇게 특별하진 않아도 집에서 만든 것처럼 하나하나 맛이 괜찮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 점에서 물회는 물회대로, 밥은 반찬과 같이 나오는 미역국에 드시면 정말 든든한 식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는 미래수산식당이라는 가성비 회덮밥 전문점에서 테이크아웃 해온 음식을 정말 맛있게 먹어보았습니다. 오늘 날씨가 바람이 많이 부는 날이에요. 그것 빼고는 야외에서 이렇게 드셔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여기 있는 음식을 먹어보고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은 월요일은 오후 2시까지라는 점과 물회보단 회덮밥을 먹는 게 가격적인 면이든 맛적인 면이든 더 만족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쉬운 점이 있다면 식당이 전부 좌식이라는 점입니다. 그 외에는 조그마한 항구에 있는 여느 횟집과 같은 분위기로 나쁘지 않았습니다. 서산에 나왔을 때 간편하게 한 끼 때울 겸 이곳에서 식사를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회사랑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